박곰희 TV.
박곰희TV.
안녕하세요, 박곰희입니다. 오랜만에 이벤트 비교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볼까 합니다. 오늘의 이벤트 비교해볼 주제는요, 채권 이벤트 비교 영상입니다. 채권 이벤트 비교. 오늘은요, 2023년 11월 10일입니다. 그리고 다들 아시다시피 광고성 내용 전혀 없습니다. 저는 광고를 받게 되면 정말 그 누구보다 광고 표기를 정말 열심히, 그리고 보통 남들이 하는 것보다 더 많이 하기 때문에 헷갈리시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영상은 그냥 제가 인터넷 다 뒤져가지고 정리한 영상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찾아볼 증권사들은요, 항상 그랬듯이 좀 큰 순서대로, 자기 자본 순서대로 미래에셋, NH, 한국투자증권, 삼성증권, KB증권, 신한투자증권, 하나증권, 그리고 키움증권, 대신증권 이렇게 찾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미래에셋 증권은 채권 관련한 이벤트는 없는 걸로 나왔습니다. 넘어갈게요. 미래에셋은 채권 관련 이벤트가 없었습니다. 자, NH는 이렇게 생긴 앱으로 하는 QV 어플이랑 이렇게 생긴 나무라는 게 있죠. 요거는 온라인 전용이고 수수료가 훨씬 저렴하기 때문에 아마 여러분들의 대부분은 이 나무증권을 쓰고 계실 겁니다. QV 쓰시면 이걸로 바꾸시는 게 나아요. 이거 쓸 필요 전혀 없습니다. 요거는 옛날에 있던 비용이 비싼 지점계좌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벤트가 나무증권에 있는 이벤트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이벤트란에 들어가면 밑에 내리면 국내 장외 채권 거래 이벤트 나 채권 산다, 여기 들어가면 됩니다. 나 채권 산다 이벤트고요. 11월 말까지 합니다. 기간이 그렇게 많이 남진 않았습니다. 그 이벤트 내용은요, 크게 세 가지인데요. 하나씩 보겠습니다. 이벤트 첫 번째 거, 국내 장외 채권을 100만원 이상 매수를 하는 첫 거래 고객에게, 그러니까 100만원 이상이면 당연히 100만원 이상 하겠죠. 채권이니까. 요거를 처음 하는 사람에게 10,000원을 준다고 합니다. 요거 좋고요. 일단 깔고 하고요. 두 번째는 금액에 따라서 투자 지원금을 주는 이벤트입니다. 여기에 당연히 메인이 되겠죠. 한번 살펴볼게요. 자, 채권 투자금이니까 금액이 좀 큰 경우가 많을 겁니다. 1000에서 3000까지는 2만원, 3000에서 5000은 4만원, 5000이 넘고 1억까지는 7만원, 1억에서 5억까지는 15만원, 5억이 넘으면 30만원 정도 됩니다. 아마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가장 많이 하시는 구간은 요 정도이지 않을까 생각을 해보고요. 2만원에서 4만원, 그리고 처음 하셨다면 만원 정도까지 지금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채권도 주식과 마찬가지로 유가증권의 한 종류이기 때문에 증권사를 여기저기 옮겨 다닐 수 있습니다. 그래서 타사에 있는 채권을, 이미 사놓은 채권 만기가 길 거 아니에요. 가지고 있는 그걸 가지고 오는 이벤트, 요걸 가지고 오면 지원금을 준다고 합니다. 보면 요거는 금액 단위가 일단 커요. 자, 1억에서 2억까지는 5만원, 2억에서 4억까지는 7만원, 4억에서 6억까지는 15만원. 자, 이렇게만 보면 요만큼 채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라면 일단은 자산가들이죠. 자산가들은 여기 다 엄청 관심이 많이 있을 겁니다. 다 엄청 많이 가지고 있거든요. 그 자산가분들 있으시면, 우리 구독자분들께서도 많이 있으실 거 아니에요. 있으시면 자, 50억, 50억은 좀 너무 많은데 1억부터 50억까지 다른 증권사의 채권으로 있으시다면 이렇게 5만원에서 최대 300만원까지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래도 이쪽에는 좀 되겠다. 5만원, 7만원 정도는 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NH투자증권의 QV 앱에 들어가게 되면요, 이벤트 2 내용 약간 다른 거 말고는요, 나머지 동일하게 이벤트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QV를 쓰고 계시더라도 이 이벤트는 참여가 가능하다는 점 말씀을 드릴게요. 자, NH는 뭐였죠? 일단 신규는 1만원 받고 시작했고요. 그리고 뭐죠? 금액 따라서 순매수 작게는 2만원에서 많게는 한 7만원 정도까지 받는 건 어렵지 않을 것 같습니다. 1억까지 갔을 때 7만원이에요. 자, 그 다음은 뭐 있죠? 입고 이벤트죠. 입고 이벤트. 입고 이벤트는 1억 이상이니까 이 금액 커지면 사실 위약금 드는데 요거는 그래도 한 5만원 정도? 1억 기준으로 5만원 정도는 받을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얼마죠? 한 10여만원, 10만원 플러스 알파를 얻을 수 있는 게 NH였습니다. 다음은 한국투자증권입니다. 한투, 제가 발행어음 금리 높아가지고 평소에 많이 추천을 드리고 많이 이용을 하는 증권사입니다. 여기서는 어떤 채권 이벤트를 하고 있을까요? 이벤트 중에 이렇게 생긴 거 들어가면 됩니다. 수익 주는 한국투자 발행어음, 발행어음이네요. 이것도 발행어음을 5%짜리를 준다는 이벤트라고 하네요. 어떤 내용인지 볼게요. 자, 발행어음 수시형으로 바뀌면 3.6, 기간을 정하면 3개월 잡으면 3.75, 6개월은 4.4, 1년 하면 4.5의 금리를 주고요. 적립식이라는 건 요거는 비슷한 게 적금이 되겠죠. 한 달에 얼마 정해놓고 기간 정하는 거. 참고로 발행어음은 1년 넘길 수 없기 때문에 1년까지만 됩니다. 여기 있는 기간 약정형, 이거는 우리가 해본 걸로는 예금과 비슷하게 되겠죠. 그리고 여기 있는 수시형, 요거는 가장 비슷한 건 수시 입출금 통장이 될 거고요. 적금식, 적립식으로 하게 되면 5%를 얻을 수 있다라는 의미입니다. 수시로 두면 3.6, 기간을 묶으면 4.5까지. 그리고 1년 5%짜리도 있었죠. 그게 바로 KB였다라는 말씀도 한번 드려보면서 이렇게 돈을 모을 계획을 가지고 계시다면 많은 거 신경 쓰지 않고 5%면 충분하다. 그리고 증권사에 있는 이 발행어음의 장점은요, 다른 요건 맞출 필요가 없다라는 거. 다른 요건 맞출 필요 없습니다. 그러니까 계좌 개설하고 약정하면 끝이에요. 뭐 신용카드를 만들어야 된다, 청약을 열어야 된다, 이런 불필요한 게 없기 때문에 아주 심플하게 그냥 5% 얻겠다라고 하면 한국투자증권의 적립식 발행어음 5%짜리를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요거는 있다는 거지 이게 뭐 딱히 이벤트라서 더 금리를 주거나 하진 않네요. 자, 한투는요, 이게 사실 딱히 이벤트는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더 뭐 혜택이 있는 건 아니지만 바로 금리가 3.6에서 5%까지 있었다라는 것을 안내해 주는 거였습니다. 필요하시면 쓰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삼성입니다. 삼성. 자, 이벤트 들어가 가지고요, 여기 있는 중개형 ISA 채권 거래 이벤트, 자, 한번 볼게요. 11월 말까지입니다. 그렇게 많이 남지 않았고요. 중개형 ISA 계좌에서 할 때만 해당이 됩니다. 자, 혜택 첫 번째는요, 중개형 ISA에서 10만원 이상 국내 장외 채권, 국내 채권이죠. 요거를 처음 하면 이마트 GS 상품권 5,000원 상품권을 준다고 합니다. 요거는 진짜 쉽게 받을 수 있겠네요. 10만원이면 일단 저거 받고요. 두 번째 혜택, 매수 금액별로 자, 1,000만원 넣으면 만원, 3,000원 3만원, 5,000 넣으면 5만원, 7,000은 7만원, 9,000 이상은 10만원. 자, 요 정도 받을 수 있습니다. 만원에서 10만원까지 금액별로 보자. 금액 허들은 좀 어떤 건가요? 이게 NH가 더 높긴 합니다. 전체적으로 NH가 높아요. 그 다음에 또 이벤트가 있어요. 이벤트 보다 보면 여기 채권 거래 이벤트 따로 있습니다. 중경 ISA 채권 이벤트 말고 이렇게 생긴 이벤트입니다. 삼성이 많이 하네요. 이것도 11월 말까지라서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12월 되면 아마 새로운 게 나오겠죠. 한 달 동안 진행되는 이벤트가요. 자, 이것도 온라인 해외 채권 1000달러 이상 매수 시, 이거 1000달러면 한 120만원 되죠. 요만큼 매수를 하게 되면 5,000원을 준다고 합니다. 자, 해외 채권 주로 어떤 걸 사겠어요? 요거는 아마 미국채 살 겁니다. 미국채. 미국채를 사면 120만원은 당연히 넘게 살 거고 5,000원을 받게 됩니다. 그 다음은 국내 장외 채권 100만원 이상 첫 순매수 시 만원을 준다고 합니다. 배민 상품권 있네요. 뭐 아까 그거는 겹치네. 일단 이렇게 봤을 때는요, 정확히 유의사항이 나오진 않는데 제가 봤을 때는 여기 나와 있는 유의사항만 봤을 때는 될 것 같습니다. ISA에서 채권을 처음 사면 5,000원 받고, 그 다음에는 채권 거래를 처음 100만원 이상 하기만 하면 만원 상품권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이벤트는요, 국내 장외 채권 금액별로 주는 거죠. 1,000만원, 만원, 5천만원 이상은 5만원 요 정도 줍니다. 자, 이벤트를 되게 많이 하는데요. 자, 헷갈리네요. 하나씩 적어보겠습니다. 자, 먼저 신규 하면 일단 5,000원 상품권 받아요. 금액 되게 낮습니다. 그 다음에 금액 조금 더 늘려가지고 하게 되면 만원 배민 쿠폰 상품권 받았죠. 자, 신규라면 요만큼 받을 수 있게 되고요. 그 다음에 순매수 이벤트가 ISA에서 한 매수하는 거랑 그리고 그냥 채권을 매수하면 주는 거랑 둘 다 있었는데요. 둘 다 받을 수 있다면 1,000만원 매수하면 만원 만원이었으니까 아마 2만원 정도부터 5천만원까지 매수하면 5만원 5만원 주는 거였어가지고 이게 10만원까지도 보이고요. 만약에 한 1억 정도까지 한다 하게 되면, 자, 첫 번째 거에서 1억 매수하면 10만원, 두 번째 것도 1억 매수하면 10만원을 주거든요. 20만원까지 거의 받을 수 있는 각이 나옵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마지막으로 붙어 있던 게요, 해외 채권을 매수를 하면 1000달러만 매수를 하게 되면 5,000원 받을 수 있었다는 것까지입니다. 이렇게 삼성증권 정리를 해봤습니다. 이벤트가 많아가지고 그리고 약간 애매하고 중복도 있어가지고요. 어쨌든 최대한 적어봤습니다. 자, KB증권은 지금 진행하고 있는 채권 이벤트는 없습니다. 신한금융투자 이름 신한증권으로 바뀌었는데 여기도 없습니다. 요거 이름 바꿔줄게요. 이게 옛날 거 그대로 복사 붙여넣기 하다 보니까 이렇게 됐습니다. 신한증권. 자, 하나증권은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 이벤트에 들어가 가지고요. 요렇게 생긴 CMA RP형 연 7%, 연 7% 높네요. 자, 이것도 어차피 결국 큰 개념에서의 채권이니까요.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신규 휴면, 신규로 열거나 아니면 안 쓰던 고객들은 3개월간 300만 원까지 7%를 준다는 특판 RP가 되겠네요. 이런 거는 원래 증권사에서 되게 많이 하는 이벤트 중에 하나입니다. 이렇게 300만 원이라는 금액, 그 금액이 누구한테는 되게 작을 수 있는데 누구한테는 뭐 적당할 수 있겠죠. 그런 분들에게는 이게 3개월 동안에만 연 7%의 금리를 3개월 동안 준다라는 그런 이벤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KB 없었고 신한증권 없었고 하나증권에는 300만 원만큼만 3개월이라는 다소 짧은 기간 동안 7% RP를 얻을 수 있는 이벤트를 하고 있었습니다. 자, 다음은 키움입니다. 자, 키움은 채권 이벤트를 하고 있는데요. 채권 투자 만원 드림. 자, 이런 이벤트입니다. 1월 4일까지 하고 있네요. 기간이 좀 넉넉합니다. 이거는 제목이 모든 걸 포함해주고 있습니다. 추가적인 내용이 없습니다. 요거는 채권 투자를 처음 하시는 분한테 만원 드린다는 그런 뜻이 됩니다. 여기 밑에 있는 이벤트 신청하기 버튼을 꼭 누르셔야 적용이 되고, 판매 중인 장외 채권을 눌러보면 내가 찾는 그런 채권들 리스트를 볼 수 있겠죠. 그렇게 들어가 가지고요. 어쨌든 채권을 매수를 하기만 하면 이렇게 10,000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자, 심플하네요. 금액 허들이나 이런 거는 채권 10,000원 이상만 사면 된답니다. 그러니까 없다고 봐야 되겠죠. 금액 제한은 없습니다. 설마 5,000원 이렇게 사진 않을 거 아니에요. 키움은 10,000원 줍니다. 자, 다음은 대신증권입니다. 크레온이라는 어플을 통해서 들어갈 수 있고 여기서도 채권 이벤트를 따로 하고 있는 건 없었습니다. 자, 대신증권도 없었습니다. 자, 최종적으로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도 적고 나니까 눈에 보이는 것들이 있죠. 자, 신규를 열 때는 어디가 제일 높나요? 삼성증권에 15,000원, 이게 가장 높습니다. 그 다음은 NH가 10,000원 주고 키움이 10,000원 주는 게 있었습니다. 어쨌든 신규는 삼성이 제일 높았습니다. 그 다음에 순매수 금액에 따라서 새로 투자를 시작하시는 분들한테는 이게 좋겠죠. 순매수는 어디가 좋냐면요. 그냥 기본적인 허들 자체는 NH가 낮아요. 하지만 금액이 커진다면 삼성이 더 높습니다. 그래서 금액이 좀 작으신 분들은 NH를 이용하시고 금액이 많다는 분들은 삼성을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처음 투자를 시작하시는 거라면 이게 아주 쏠쏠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다른 증권사에 있는 걸 가지고 오면 상품을 주는 거는 여기 NH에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몇 천만 가지고 와도 5만 원은 쉽게 받을 수 있으니까 요거 NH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삼성은요, 해외 채권을 만약에 매수하실 경우, 그러니까 나는 미국채를 사겠다 하시는 분들은 삼성에서 하시게 되면 5,000원 더 받을 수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혜택이 그렇게 크지는 않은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채권 이벤트들을 정리를 해봤습니다. 채권 매수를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 요즘 많으시더라고요. 그런 분들에게 투자하시면서 그래도 단돈 몇만 원이라도 이렇게 참여하셔가지고 받아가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성투를 기원합니다.
박곰희TV.
박곰희TV.